에피소드 또 있어요.
이렇게 멍석 깔면 재미없어요. 난 안 된다 봐.
음.
이거는
있어요 하면 안 돼.
아. 에피소드가 있어요 하면 안 돼. 강심장 되는 거야. 바로 강심장 되는 엠씨잖아.
이게 맞는 정답인지 모르나 항상 에피소드를 얘기할 때 그냥 가볍게 접근해라.
음.
이렇게 에피소드 있어요 이렇게 먼저 선 발언하는 것은 이거는 꽝이야.
이건 좀 무리였죠. 그, 근데 이거는 에피소드라기보다 같이 아는 형님 하시니까 제가 트로트를 좋아하잖아요.
근데 나는 그렇게 봐요. 예.
근데 영철이 오빠가 전화가 왔어요.
음.
따르릉 좀 틀어달라고.
왜?
<laughs> 네.
여기서
아, 진짜로요?
봐야 안 되잖아요. <laughs> 내가 안 된다 했지. 에피소드가 있어요 하면 안 되는. 그냥 나왔어야 돼.
아,
그냥
그냥 아,
이거는.
나왔으면 어?
영철이 형 그랬는데 이렇게 돼야죠.
그렇지. 그럼 이제 영철이 전화 연결해가지고 네가 미쳤냐? 어?
네.
프로그램 말아먹을 일이냐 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연결되는데 에피소드 있어요?
음.
이 에피소드 있어요의 저주예요.
그러니까 저는 영철이 오빠 싫어해요. 편집되라고 한 거예요.
<laughs> 기진이네. 야, 이걸 또 살린다.
그걸 또 받아.
아,
형 근데 언제 날아요? 날 때 됐는데.
도출해서 날 거야. 아, 요즘 유, 유, 유행어 때문에 유행어 때문에 너무 피곤해. 프로그램 할 때마다 막 계속 유행어.
칭찬해는 뜬, 떠, 뜬 거나 다름없죠.
형이 좋아하는 해가 뭔지 알아?
뭔데?
칭찬해.
<laughs> 뭐야 형, 그 표정 뭐예요?
<laughs> 아유, 너도, 너도.
너도 너도
음, 아이, 뭘.
최근에 그 최근에 그 저 하는 거는 추임새인데
기대된다.
당황했을 때
응, 응, 응. <laughs> 뭐, 먼저 웃으면 안 된다며. 이러면 안 터지다며.
아, 형이 그, 그 공식이라면서요.
이게 딱 이런 상황이야.
얘는, 어.
이럴 때 스스로 아휴 아휴
아, 이거구나. 이럴 때 안 터지는구나.
이러 이게 그 그러니까 형 그러니까 선배님들 말씀 잘 들어야죠.
그러니까 지금 고개를 못 들고 있다.
아휴 진짜.
아휴.
형 이건 좀
아, 너 이번 섬에 반드시 한 번씩 한다. 하다가 아휴. 내 기분이 진짜 아휴.
아휴. 아휴.
아휴.